형 누나들 졸업 축하해요. 잘 가요. 어...
졸업 축하.
졸업 축하해요. 아이 잠깐만.
어... 두현이 형, 기백이 형, 단비 누나 모두 잘 지내세요.
우진아, 한마디만 해도 한마디만.
뻗어보았지 별을, 진짜 별을 손으로 딸 수 있으면 좋을 텐데.
그래, 좋다 야.
형 형들 졸업 축하하고요. 내년에 저 자취방 놀러가면 라면 좀 해주세요.
졸업을 축하합니다.
뭘 하든 어쨌든 상관없지만 어쨌든 졸업 축하합니다.
그대들이 있기에 정말 행복한 학교였습니다. 부디 이 학교를 잊지 마시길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가지마. 진짜 가지마. 정말 가지 말라고. 가지 말라고! 가지 말라고!
육 학년 언니 오빠 졸업 축하해. 잘 가.
졸업 축하드립니다.
형 누나들 졸업 축하해요.
아, 육 학년들 졸업 축하드리고요. 일 년 더 남아서 같이 생활했으면 좋겠네요. 네.
형들 졸업 축하하고 기백이 형한테 하고 싶은 말 있는데, 형은 졸업하고 나서도 물 따라쌤 때문에 샨티학교에 계속 붙잡혀 있을 거야.
졸업 축하드립니다.
졸업 축하드립니다. 졸업 축하합니다.
아, 뭐해? 아, 졸업 축하해. 형 누나들 다신 돌아오지 마요.
어, 제가 뭐 딱히 할 말 없는데 졸업생 여러분들 졸업 축하드려요. 네.
졸업 축하드립니다.
졸업 축하! 졸업 축하! 군대로 가라! 졸업 축하해.
형 누나들 졸업 축하합니다.
할 말이 없다.
가지마! 형님들 졸업 축하드려요. 이제 학교에서 벗어나시고 사회생활 잘하시길 바래요. 그리고 두현이 형과 기백이 형 이제 곧 군대 나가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빠빠.
잘 가요.
어, 단비 누나, 기백이 형, 두현이 형, 그리고 또 누구 있냐? 육 학년 졸업 축하해요. 예. 끝났어.
다들 아, 다들 졸업이네요.
어, 형 누나들 어, 졸업 축하하고요. 학교 많이 놀러와요.
육 학년들 졸업 축하합니다. 하, 예. 죄송합니다.
안녕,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나도 잘 지냈어. 머리도 이렇게 염색하고 교복도 똑바로 입고 학교생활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어. 너네도 그랬을 거라 생각해. 단비, 두현이, 기백이, 지연이 되게 졸업 축하해. 잘 있어.
안녕. 단비, 두현, 지연아. 너네가 벌써 졸업이라니 실감이 안 난다. 학교 다니면서 힘든 일, 속상한 일 그런 거 많았지. 이런 시간들이 다 너네한테 도움이 될 거니까. 졸업 축하하고 졸업식 때 나처럼 울지 마. 사진 보니까 되게 꼴보기 싫더라. 안녕. 축하해, 얘들아.
올해 졸업하는 단비랑 두현이랑 기백이랑 지연이랑 모두 졸업 축하해. 와!
Здравствуйте, друзья. Как у тебя дела? Все нормально? <laughs> 잘 지냈냐? <laughs> 음, 졸업 축하한다. 어, 나중에 카자흐스탄에 한번 놀러 와라. 어, 맛있는 거 사줄게. 음. 그리고 이번 유월 달에 다시 돌아간다. 꼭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란다. 음, 그럼 이만.
아, 안녕하세요. 이기 졸업생 심원규입니다. 어, 여기가 어디냐면 홍콩의 스타일거리라는 곳인데요. 어, 제가 보시다시피 멀리 와 있기 때문에 이 동영상으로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삼 기 졸업생들 두현이, 기백이, 단비, 지현이 정말 졸업 축하드리고 모두 저같이 행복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안녕, 단비야. 졸업 축하해. 잘 살고 나 잊지 말고. <laughs> 안녕.
어, 두현아 졸업 축하하고, 어, 넌 참 괜찮은 애니까 사회 나가서도 참 잘할 거야. 그러니까 사회 나가서 잘하고 잘할 거야. 그래, 졸업 축하해.
어, 기백아 졸업 축하하고 사회 나가서도 잘 살아.
네, 여러분 오늘 청소는 망했습니다. 왜? 어떤 씨발놈이 이 쓰레기 봉지를 엎어놨기 때문에.
어, 어제 안 한 놈들이 하죠. 아, 아예 하지 말자. 왜 니 어제 안 했잖아.
졸업 축하해, 지현아! 졸업 축하해! 물론 지금도 예쁘지만 더 예뻐지길 바래.